빰빰! 여러분 안녕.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요즘 유튜브에서 많이 하시, 하잖아요. 극혐 월드컵, 극호 월드컵. 첫 번째는 제발 피해줘 남자 극혐 패션 월드컵을 십육 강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로 시작해 볼까요? 총 스물여섯 명의 후보 중 무작위 열여섯 명이 대결하게 됩니다. 이제 할 때마다 사람이 좀 달라지는 거예요. 그죠? 일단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아... 일단 저는 여기서 카라 올려입기가 뭐 어때서? 일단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왜냐, 저는 이제 구한말 고조선인이기 때문에 저 때는 카라를 굉장히 많이 세워 입었고, 그때는 이제 카라 세운 뒤에 글씨가 나오는 게 되게 유행이었어요. 근데 배기 팬츠는 용납이 되지 않습니다. 그냥 둘 중에 골라 입어야 되잖아. 둘 중에 내가 입는다고 생각해야 되는 거잖아.
그러니까 내가 입는다고 생각했어.
그치 그치. 내가 입는다고 생각했을 때 카라는 올려서 어떻게 좀 잘 해볼 것 같은데 배기 팬츠는 소화 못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배기 팬츠는 너무 비율이 안 좋아 보여요. 저는 제일 싫은 게 비율이 안 좋아 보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극혐으로 배기 팬츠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민웅님은 얼굴이 작으니까 그렇겠지만 그 귀밑살 두터우신 분들이
잠깐만요. 다분히 주관적이고 저의 위주기 때문에 저는 여기가 두둑하지 않아서 이렇게 하겠습니다. 예.
근데 여름 셔츠 하실 때 저런 핏의 바지가 있으시지 않나요?
예, 예. 이런, 이런 핏? 아니, 이렇게까지는 없었는데? <laughs> 이거는 지금, 아, 여기 지금 무슨 저장 공간 같은데요? 그래서, 아, 배기 팬츠인데 이 정도는 싫다. 어, 그래서 저는 배기 팬츠를 선택하겠습니다. 카고 바지랑 비니. 음, 저는 저의 어떤 얼굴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. 비니는 여러분 어떤 스타일이 어울리냐면 광대랑 광대가 하나도 없는 그 오이 같은 형이 잘 어울려요. 근데 저처럼 아시다시피 고구려상 이런, 이런 상들은 광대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자칫 잘못 쓰면 도둑 같아요. 이게 앞머리를 제가 이제 앞머리를 다 까고도 써보고 내리고도 써봤거든요. 근데 둘 다 이상해요. 어, 그래서 저는 비니, 제가 비니 쓴 거 보셨어요?
여기까지 다 올리고 썼던 거 있잖아요.
어, 정말 그 나홀로 집에 나오는 도둑 중에 해리라고 <laughs> 해리 느낌이 좀 납니다.
한 번 있었지.
그래서 저는 어, 비니를 쓰지 않습니다. 저는 카고바지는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제 카고바지도 여러분 이제 잘 입으셔야 되는 게 너무 주머니가 많으면은 어디에 뭘 넣는지 당초 기억이 나지 않아요. <laughs> 하루 종일 찾고 앉아 있어야 돼. 그래서 작작하시라고 말씀드릴게요.
아,
아... 아니 이 로스코 카모 팬츠는 멋있는 거야 지금. 이거 잘 할 수 있잖아. 이건 이게 진짜 싫지. 스키니도 싫은데 반바지 더 이상하잖아. 어떡할 거야.
아니 근데 소시적에도 도 시작에도 저렇게 붙는 거 안 입으셨는지 궁금하네요, 선생님.
네네네네네. 어... 입었었죠. <laughs> 유행이었을 때. 아, 근데 반바지로는 안 입었고 약간 스키니는 입긴 입었죠. 청청 패션과 화려한 꽃무늬 남방.
어, 근데 둘 다 되게 좋아하는 거잖아.
어, 둘 다 제가 좋아하는 건데 전 화려한 꽃무늬 남방은 극혐에 들어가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둘 중에 저는 꽃무늬 남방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청청 패션으로 가겠습니다. 근데 청청 패션이 또 입기가 되게 힘들어요. 정말 잘 계산해야 되고 그 아래 위 청의 색깔도 계산해야 되고 막 그래서 청청 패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금목걸이와 멜빵 바지.
우와, 근데 금목걸이 지금 비주얼을 잘 봐야 돼.
어머, 뭐 이거 무슨
너가, 너가 평소에 하는 금이 아니야.
하, 그에게 주어지는 합격 목걸이. 약간 <laughs> 그 짤, 그 짤에 나오는 금목걸이인데 아, 정말 어렵네요. 정말 이거는 옛날에 우리 솔리드 솔리드나 아니면은 우리 언타이틀 날개 부를 때 둘 중에 굳이 하나를 하라 그러면 저는 금목걸이 지금 이렇게 많이 차야 되는 건가요? 혹시?
네.
두꺼운, 두꺼운 걸로. 두꺼운 걸로? 아, 너무 고민되네요. 이 멜빵 바지가 남자분들 아시겠지만 소변 볼 때 굉장히 불편해요. 다 내려야 되거든요. <laughs> 뭔지 아시죠? 이렇게, 이렇게 다 내려야 돼서 이게 되게 난감하더라고요. 아우, 그래서 멜빵 바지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. 아니, 아니야, 잠깐 있어봐. 아니야, 금목걸이 하겠습니다. 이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아. 금목걸이. 어... 저 죄송하지만 이런 옷 되게 많았거든요. 이게 저희 그 이천, 이천십 년 전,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 년쯤에 정말 케이씨엠 형이 이제 대세였고 쿨케이 막 이런 쿨케이, 그다음에 신화의 이민우 씨 막 베컴 유행이고 이럴 때 정말 이렇게 명치까지 내려오는 그 브이넥이 유행이었어요. 근데 나는 이 저스틴 비버 룩이 더 이해 안 가는 것 같아. 이거 어떻게, 뭐, 뭐야? 허리가 여긴지 엉덩이가 이렇게 있는 거지? 근데 나는 이게 더 싫어, 이거보다. 어, 이것도 싫은데 아무튼 더 싫은 거를 해야 되니까. 근데 이제 나는 이런 옷이 있었기에 이거를 선택하겠습니다.
근데 그러면 지금 내가 이걸 입는다고 생각하면 둘 중에
둘 중에 이건 못 입겠어, 저스틴 비버 룩은.
아,
아, 여기까지 파이신 건 입을 수 있.
어, 차라리 둘 중에 하나를 입어야 된다면 이걸 입겠다는 거지.
차라리 가슴을 보여주겠다.
어, 이거는 이, 나는 용납이 안 된다. 체크 셔츠는 뭐, 아니 체크 셔츠 이런 것만 모아놔서 그렇지 체크 셔츠 자체가 이상하진 않은데. 그리고 이 쫄 목티도, 아니 이 위에 아우터를 있었는데 벗으신 게 아닐까? 체크 셔츠는 여러분 이거 너무 이상한 거 짤을 모아놓은 거지 체크 셔츠 자체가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그럼 저 이거 하겠습니다. 쫄 목티.
아니 근데 이 체인이 되게 잘하면 괜찮거든요. 그리고 이것도 제가 이천오 년에서 이천십 년에 정말 누구나 다
도대체 그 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?
그 해에 여러분 정말 패션 암흑기였어요. 어, 여자는 반윤이, 남자는 쿨케이. 이게 딱 양대 산맥이었어요. 둘 중에 하나라 그러면 전 이거, 이, 이게 더 싫습니다. 요거는 제가 어떻게 좀 해볼 수 있겠는데 아무튼 양말 샌들 조합을 선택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싫은 것끼리 붙었죠? 스키니 반바지에 위를 붙일 거냐 밑을 붙일 거냐. 차라리 위가 낫죠. 어, 요거는 제가 어떻게 좀 살려보겠는데 요것은 안 될 것 같습니다. 스키니 반바지. 비니와 청청. 알다시피 저는 비니를 쓰면은 광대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정말 정말 안 돼요. 정말 빈티가 이루 말할 수 없기 때문에. 아... 일단 두 개 중에 하나를 내가 하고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잖아. 아, 금목걸이 근데 나 이런 거를 구하지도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어디서 팔아요, 여러분? 둘 다 너무 싫은데. 아, 양말 샌들은 예쁜 양말이랑 샌들로 어떻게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난 이게 더 싫어, 금목걸이. 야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저스틴 비, 저스틴 비버 룩으로 나올 건지 배기팬츠 이 바지를 입고 나올 건지. 나 둘 다 진짜 싫은데? 결승인데 거의. 이 바지 어떡해? 약간 그런 거 같잖아. 물구나무 서 있는 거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이거, 이거 보면은 <laughs> 이렇게 팔로 이렇게. 근데 둘 중에 하나를 입고 소개팅을 가야 된다 생각을 해봤을 때.
배기가 낫지 않아?
까지 입어야 되는 거야.
엉덩이 아래에 벨트를 찰 거야?
아니 근데 나는 궁금한 게 이게 멈춰 있어? 여기 <laughs> 엉덩이 밑에? 아니 멜빵으로 이렇게 하는 건가 안에?
그래서 항상 이렇게 가랑이 잡고 다니잖아.
아, 알았어.
보여줘요.
이제 버, 저스틴 비버록이 더 싫어. 아, 미쳐버린다 진짜. 결정했어. 이게 더 싫어. 자, 야, 비니를 쓰고 나갈 건지 저스틴 비버를 쓰고 나갈 건지 소개팅에? 아, 소개팅에 비니 쓰고 나가는 것도 진짜 싫지 않냐? 아, 차라리 비니 쓸게. 이게 더 싫어. 어머머, 잠깐 잠깐만.
자동으로.
아니 이거 어떻게
오케이. 스키니.
아니 이거 어떻게 뒤로 가? 뒤로 뒤로 못 가?
저스틴 비버가 우승인 거예요?
아니, 스키니가 더 싫어. 이거, 이 바지는 도대체 뭐야? 어디서 팔아 이런 거. 아무튼 극혐 패션 우승은 스키니 반바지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정말 이건 아닌 것 같고 진짜 별로네요. 저스틴 비버랑 스키니 너무 극혐. 그래서 극혐 일 인자로는 쫄 스키니 반바지가 선택이 됐습니다. 박보검 씨의 패션은 특징이 정말 없어요. 특징이라고는 오로지 얼굴입니다. 안 돼!